자, edith finch라는 게임입니다. 아, 우리 가문의 역사를 쭉 보는 게임이에요. 얘가 바로 이제 주인공인 edith finch고요. 이제 우리 가문의 이제 약간 족보 같은 건데요. 먼저 이 우리 가문의 뭐 약간 시초라기보다는 뭐라고 해야 되나, 처음 하여튼 이 나라로 건너온 오딘이라는 분이 계셨는데 집을 통째로 이구선 배에 싣고 오시다가 막판에 와가지고 배가 침몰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분은 돌아가시고 나머지 이제 이분의 아들, 아, 딸과 남편이 이제 이 위로 이제 점점 점점 이제 시초가 돼서 족보가 쭉쭉쭉쭉 올라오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 시초분들이 다 특이한 미스테리들을 다 겪었어요. 그래서 그 미스테리들을 한 명씩 한 명씩 겪으면서 마지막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알려주길 예상하고 있는데 약간 열린 결말이라고 해서 어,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굉장히 미스테리한 게임입니다. 네, 약간 어, 네, 러스티 레이크 루츠를 보는 그런 게임 같아요. 여기는 이제 우리 바바라 할머니죠. 하지만 이제 어렸을 때 돌아가셨어요. 바바라 할머니, 아니, 어렸을 때까지는 아니구나. 한 열 몇 살? 스무 살 때 돌아가셨나? 그때쯤 돌아가셨, 돌아가신, 열여섯 살 정도에 돌아가신 할머니의 방이었습니다. 이 집이 되게 미스테리하게 돼 있어요. 집 구조가 되게 특이해요. 막 비밀방 같은 게 굉장히 많아가지고 점점 조상님들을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는, 어, 그런 내용입니다. 자, 요거 못 보신 분들은 어저께 방송 참고하시고요. 자, 아래쪽에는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다른 방도 한번 가볼까요? 자, 어머니가 마지막으로 돌아가시면서 저한테 어떤 여...
I guess now I know why Mom didn't like me playing with the music box.
네. 어머니가 이제 돌아가시면서 나한테 열쇠를 맡겼는데 그 열쇠가 이 집에 이제 비밀 문들을 열 수 있는 열쇠인 것 같아요. 자, 어, 다음 방은 어디로 가볼까? 아, 여기 바바라 할머니.
Whenever people ask me about my family, the first thing they always want to know about is Barbara.
그리고 어저께 우리가 바바라 할머니의, 어, 일생을 봤죠. 바바라 할머니는 어렸을 때 아역 배우 출신으로, 하지만 이제 아역 이제 좀 크니까 인기를 완전히 잃어버렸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미스테리한 일에 휩싸이게 됩니다. 어, 네. 내용은 좀 약간 복잡하니까 딴 거 봐주시고요. 이게 우리 시초 할아버지인 것 같은데.
Edie's father, Odin, built the original house.
네, 에디 할머니의 아버지인 오딘이 이 집을 지었고, 여기가 바바라의 방인데 우리가 들어갔다 왔죠. 자, 다른 방도 한번 가볼까요? 어디로 또 가야 되나?
It's funny. All those times I played with the music box and never found the basement key.
아, 지하실 열쇠.
맨 처음에 이 방으로 해서 우리가 시작했거든요. 이 방으로 해서 우리가 이, 이쪽으로 들어가면서 이제 다른 방들을 하나씩 하나씩 들어가 봤는데, 화면 좀 어둡죠? 나도 이렇게 어둡네요. 좀 이렇게 밝게 하는 거 없나? 밝기. 좀, 좀만 밝게 하자. 네. 좀 더 밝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그 훨씬 낫네요. 훨씬 낫죠? 그래, 게임이 이 정도는 밝아야지. 너무 어둡게 하면 몰입이 안 돼요. 안 보이니까. 자, 이 정도 괜찮은 것 같은데. 지하실을 한번 가보란 얘긴가? 음. 자, 어, 자다가 지금 켜가지고 미안해. 오늘 촬영하고선 낮잠을 못 잤어. 원래 이게 미국 갔다 와서 계속 낮잠 잤거든요. 네. 어, 그렇지. 이 오르골에 열쇠가 있어. 맞아. 바바라 할머니의 역사를 보고서 우리가 배웠죠. 이게 지하실 열쇠가 여기 있다는 거 우린 알고 있습니다. 돌리다 보면 나옵니다. 어, 그렇지. 이거. 이게 바로 지하실 열쇠예요. 나라면 톱으로 부-, 문 부수고 다 들어가 버린다. 뭐 이러시는데, 아, 아, 그럴 수 없어요. 이게 우리 또 룰이죠. 게임계의 룰이에요. 게임계의 룰은 이제 만약에 공포 게임 같은 경우는 절대로 문을 발로 차면 열릴 것 같지만 그렇다고 발로 차서 나가서는 안 돼요. 그 저택에서 같은 퍼즐을 다 풀 때까지는 절대로 뭐 창문을 깨거나 문을 부수고 나가면 안 되죠. 그 룰입니다. 그걸 지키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괴물들도 마찬가지로 옷장에 숨거나 했었을 때 매너 지켜서 옆에 문부터 열고, 네, 못 찾은 척 해주고, 이게 이제 서로 룰이죠. 자, 어, 여기 옛날에 끔찍한 일이 있었던 곳이라는데, 어.
Mom said the basement was off limits, unless I wanted another tetanus shot.
아, 여기서 다칠 수 있으니까 엄마가 늘 못 들어가게 했었구나, 여기를. 오, 지하.
I saw Edie sneak down to the basement once, carrying packages.
자, 에디 할머니가 이쪽으로 자꾸 내려갔던 걸 본 적이 있다는데, 어, 그리고,
I thought maybe she was hiding presents.
아, 여기에 에디 할머니의, 아니, 바바라 할머니가 남자친구가 여기 숨어 있었던 곳인데. 어, 오, 뭐야, 여기 비밀문이 있었네?
It turned out she was hiding a lot more than that.
깜깜해. 오, 뭐야, 지하굴. 오, 오, 불 켜졌다.
I remember asking Mom once about where Walter had gone.
월터라고 내 동생인가 오빠인가가 있는데 실종됐어요.
She said after Barbara died, he got as far away as he could. If there's a pattern in all these stories, I think it's that none of us has gotten very far.
아마 이 집에서 실종됐을 것 같아.
어, 여기는 그림으로 돼 있는 창문인 것 같죠? 여기 목발이 있는데? 아, 이게 그 바바라 할머니 그, 어, 그 남자친구 목발이다. 그게 여기 있네? 아, 침대 밑에 숨었던 그 월터구나. 아.
Goodbye, everyone. I can't believe I've been down here for thirty years. On that first day, after the shaking started, I didn't think I'd survive a week.
아, 이제 월터의 시점으로 돌아왔어요. 자, 월터라고 이제 이 바바라 할머니가 죽을 때, 근데 그게 실화인지는 모르겠는데, 그게 실화인지 아닌지 우리도 솔직히 모르겠어요. 환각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죽을 때 그 침대 밑에 숨어 있었던 사람이거든요. 옛날? 근데 여기에 삼십 년 동안 숨어 있었나 봐.
But after a few days, I settled into a routine. That's what kept me sane. Having a schedule, living for today.
복숭아 캔이다. 황도네. 아, 어. 야, 이걸 한 입에 털어넣네.
I always expected to be dead tomorrow. But if you wait long enough, you get used to anything.
어, 얘 특이하다, 얘 거. 야, 겁나 단데, 이거. 어, 이거 맨날 육십 초도 아니고 매일 황도캔으로.
Even a monster on the other side of the door starts to feel normal. Almost friendly.
야, 이거 황도캔으로 매일매일을 버티고, 야, 저기 위에 되게 많다.
And then one day, everything just
와, 되게 오래 있었어.
stopped.
어, 멈췄어. 안, 흔- 안 흔들려. 이천오 년인데?
Whatever that thing was, it was gone. Maybe it got tired of waiting. Or maybe I just got tired of being afraid.
아, 이게 돌아가신 연도구나. 야, 아니, 이게 말이 돼?
It's been a week now, the longest in thirty years.
오. 야, 삼십 년 동안 여기 있었어.
I'm done waiting.
황도만 먹고. 올드보이야, 이거.
I have to leave while I still can.
이 사람이 왜 여기 있었냐면요. 이 바바라가 죽을 때 침대 밑에 숨어 있었던 아이거든요. 원래 월터가. 바바라가 죽을 때 괴물들한테 둘러싸여서 죽었는데, 어저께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게 실화인지는 모르겠는데 얘가 그걸 봤어. 그래가지고 얘는 괴물이 있다고 믿고 이곳에 숨어서 삼십 년 동안 황도만 먹고 살았던 것 같아요. 올드보이처럼. 네. 그리고 이제 어느 순간 진동이 멈춰서 나가는 것 같아요. 오.
그러니까 만두가 낫지. 저 황도는 좀 아닌 것 같아. 단백질이 없지 않을까?
I know it's out there somewhere. Whatever killed Barbara
바바라를 죽인 그것.
and Molly
고등어가님 십오 달러 고맙습니다. 엔티가 뭐, 엔티가 어디 나라 돈이지?
and Calvin.
밝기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Maybe this is all a mistake.
오! 벽 부수고 나갔어.
But I need to stop living the same day, even if it kills me.
아, 연출 보세요.
Whatever's out there, I want you to know I'm ready for it. I'm going to appreciate all of it, especially the food. I don't mind if I only have a year left, or a month,
오, 삼십 년이든.
or a single week. I'd be happy with one new day. I can already imagine the sun on my face.
아, 눈부셔. 으악! 야, 뭐야, 저렇게 나와가지고 기차에 치여서 죽었다고?
Walter died when I was six. I can't believe my mom never told me he was down here.
아니, 월터 할아버지는 삼십 년 동안 숨어 있다가 나오자마자 기차에 치여서 죽었어요.
I'm sure my mom was trying to protect me.
그래서 내가 월터 할아버지가 나갔던 그 문으로 나가보겠습니다. 그래도 짧게나마 광합성 하셨네요. 애도합니다. 아, 그래. 그, 그건 다행인데. 어, 이 게임 진짜 은근 잔인하다. 그러니까 되게 피도 눈물도 없다. 과감하게 그냥 죽여버린다. 마치,
Maybe she was afraid I'd end up like Walter.
마치 그거 뭐야, 왕좌의 게임 보는 것처럼.
But if she never told me about an uncle under the house, I can only imagine what else she was hiding.
와, 여기 땅콩버터도 있네. 야, 이 밑에 잼도 있었는데. 이 한 칸만 내려왔으면 여기 황도 말고 다른 거 많네.
I don't want to make the same mistakes she made.
아니, 여기 한 칸만 내려왔으면 여기 많이, 많이 있었는데 맨날 황도만 드신 거야 지금. 맛있는 거 많았는데 일로 나가셨네.
Trying to bury something that's still alive. Now that there's only one of us left, or maybe two, I thought it was time I heard the stories for myself and found out what happened to everyone else. But now I'm worried the stories themselves might be the problem.
이게 뭐
Maybe we believed so much in a family curse, we made it real.
이 finch 가문은 저주가 있다고 그랬거든요. 어, 월터. 아, 월터를 기리는 여기 십자가가 여기 있네. 월터가 여기 돌아가셔가지고 이쪽에다 월터가 평소에 좋아하던 장난감이랑 다 갖다 놨구나. 아니, 길이 끊겨 있는데 이거 어떻게. 아, 이게 원래 저희로 이어져 있구나. 저로 이어져 있긴 한데.
I don't know if I should even be writing this. Maybe it'd be better if all this just died with me.
어? 불 켜졌다. 뭐지?
But I thought you should know about your family
이, 이 동상 뭐냐 이거? 굉장히 거대한데 좀 약간 징그럽게 생겼는데?
and the history you're a part of.
저기 무슨 성 같은 거 있네요. 물로 들어가야 되나? 아니, 아닌데? 어, 저긴가? 아, 맞다.
Though to be honest, I feel as lost as you probably do right now.
그러네. 아, 그러네. 월터가 느꼈던 그 진동이 기차가 지나가던 진동이구나. 아, 그러다가 기차길이 끊긴 건데? 그래서 기차가 안 지나가니까 진동이 멈춘 건데. 근데 얘가 나왔을 때 그럼 친 기차는 도대체 뭐야?
I think the people in these stories believed them, for what that's worth.
아, 특이하다 이건. 그렇죠. 진동이 끊겼는데 이건 왜 죽었지? 하여튼 다 뭐 다른 애들도 다 마찬가지로 미스테리하게 죽었으니까요 지금. 지금 실화인지 아닌지도 솔직히 가물가물해요. 이게 이제 이 가문의 집이거든요. 너무 신기하게 생겼죠.
And when you look at the house, at that history of imagination and stubbornness and madness, any of it seems possible.
얘 그리고 손에다가 양말 끼고 있는 것도 너무 신기해. 어, 깜깜하다. 안 보여. 이쪽으로 가야 되나? 토시인데요? 아, 토시군요. 아, 미안합니다. 아니야. <laughs> 너무 양말 같아서. 네.
I think we've been surrounded by death for so long, we've just gotten used to it.
이거 들 수 없나? 이거 들고 가는 거 아닌가?
What kind of family finishes building a cemetery before starting the house?
아, 집을 짓기 전- 전에 묘지를 먼저 지어버리는 게 이 가문이구나. 특이하네. 이거 이런 거 불 안 켜도 되나? 아, 묘지를 먼저 다 만들어놨어.
It's embarrassing for me to admit this, but the pet cemetery made me more uncomfortable than the human one. Three of the gerbils were mine, and two had been my fault.
아, 이게 애완동물 묘지인가 봐요. 아, 얘는 무슨 두꺼비 묘지인가 보네.
Sven built the house, but it was Edie who designed the cemetery.
아, 그리고 묘지도 미리 다 만들어놨어. 월터, 바바라, 에디, 스벤, 켈빈, 몰리. 켈빈은 그네 타다가 이렇게 그네를 빙글빙글 계속 돌리다가 결국 그 추진력을 이기지 못해서 바다에 떨어져 죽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로켓을 달아놨어. 그 다음에 몰리는 우리가 어저께 해봤을 때 고양이로 변신하는 꿈을 꿨다가 어쨌든 그러다가 죽었는데 고양이 그림을 그려놨고요. 스벤은 이제 집 짓다가 팔을 다쳤거든요. 팔을 잘렸었는데 그것 때문에 톱을 놨나봐요. 에디 할머니는 왜 죽었는지 정확하게 안 나왔는데 나중에 알게 되겠죠. 월터는 이 동굴 안에 갇혀있다가 죽어서 저렇게 만들어놨나 보다. 바바라는 이제 아역배우 출신 스타였으니까 저렇게 만들었고.
I'm sure Odin's monument had been Edie's idea. My mom was always trying to move on, but for Edie, the past never went away.
이게 오딘의 동상이구나. 이게 우리 오딘 할아버지가
She could see it poking out of the water at low tide.
처음에 배 위에다 집을 얹어가지고 이제 처음에 이, 이 나라로 왔을 때 그때 저기고 이제 그게 이제 침몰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딸과 남편만 도망치면서 이제 아버지를 걱정하는 그 모습인가 봐.
Edie said she dreamed about the old house every night.
아, 저기다. 저희가 오딘 할아버지가 나왔던 그 집이다. 저게 침몰한 게 저기 있었네. 아직도 저게 남아있네. 네, 공포게임 아니에요. 미스테리 게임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뭐야. 어, 내 배가 있네? 아, 나 여기 뭐 목걸이 같은 게 있다. 저기로 건너가나?
Edie's side was always easier for me to understand. But the older I get, the more I can see where my mom was coming from.
샘 finch, 거스 finch,
Her dad had been pretty strict, but it wasn't enough to save her brothers. She was just trying to do better.
그레고리 finch, 루이스 finch, 밀튼, 산자? 산자이?
She lost two of her brothers, just like I did. I get why she tried so hard to protect us. There's so many things I wish I could ask my mom now. Part of me thinks this is what she wanted all along. For me to come back someday and find everything out for myself.
아, 이놈의 집안은 좀 너무 저주받은 집안인 것 같아. 봐봐, 저 집도 너무 신기하게 줬어. 아니, 어떻게 저렇게 줘? 그리고 다 죽으니까, 그러니까 엄마가 나를 되게 걱정할 만하죠. 영어로 해도 저런 자막이 저렇게 나와요. 이게 공식 한글이기 때문에 그렇게 만들었겠죠. 너무 우울한 집안이야.
But looking back on it now,
아, 이거 그거다. 처음에 몰리, 몰리가 고양이로 변했을 때 왔던 그 식탁이네, 그죠? 그 새 잡아먹을 때. 이러다 갑자기 상어로 변해가지고.
if she told me there was gonna be so much climbing,
자, 어저께 여기 몰리의 할머니가 예전에 돌아가셨던, 열 살 때 돌아, 열 살 만에 돌아가셨던 몰리 할머니가 환상을 봐서 저쪽에서 고양이로 변해가지고 일로 뛰어왔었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놀랍게도 상어로 변해가지고 밑으로 떨어졌고요. 그리고 또 올빼미로도 변했고, 아, 이게 거짓 농담이 아니라 진짜입니다. 거기 그랬죠, 우리가. 거기서. 그래서 이제 아니야, 여기서 올빼미로 먼저 변했던가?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문어 괴물로 변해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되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하여튼
I never would have come when I was twenty-two weeks pregnant.
뭐야? 어? 나 임신했네?
아, 그래서 배가 똥배가, 아, 나 아까 똥 빼라고 농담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임신한 배네. 근데 지금 놀라운 사실은 얘가 지금 열일곱 살인, 열일곱 살인가로 알고 있는데? 어. 아까 나, 나 그래서 배가 살짝 나왔길래 이따가 똥 빼라고 드립 쳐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 여기 나오니까 너무 충격적이네. 지금 얘 임신했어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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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야, 야, 야. 임산부가 조심해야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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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면 큰일 난다, 진짜. 어, 어. 아, 한국 나이, 우리나라 나이로는, 어, 그래, 열아홉 살일 수 있겠다.
I never met Grandpa Sam, but I think he and my mom had a lot in common.
아, 미국에서는 흔한 일이라고요? 아, 그래요? 어. 아, 그래도 아직 뭔가 좀 준비가 안 돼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They were both pretty intense.
여기가 샘 할아버지의 방인가 봐요. 사냥을 좋아하셨나 보네.
Sam spent his life shooting photos, but Mom said he got nervous being in front of the camera. I guess we're all afraid of something.
아, 이게 샘 할아버지. 저 반지는 뭐지? 항상 선글라스를 쓰고 계셨나 봐요. 선글라스를 벗으면 뭔가를 두려워하신 것 같은데?
Dawn, I promise, you'll never forget this weekend.
Yes, sir.
These memories are gonna last a lifetime.
Mm-hmm. Am I gonna have to shoot anything?
It's a hunting trip, Dawn. Shooting is strongly encouraged.
어, 찍었어.
Perfect.
It's gonna rain the whole weekend, isn't it? Please just take the damn picture.
이, 이 차는 뭐지?
Hey, language.
그래, 셀, 셀, 말 조심해야지. 내 딸인 것 같은데?
Did you want to get a picture of me or what?
너 사진 찍는 거 아닌데 지금? 아, 미안 미안. 아, 널 찍어야 되는구나.
I will never forget this weekend, Dad.
That's the spirit. Okay, got it.
I'm gonna take some pictures, okay?
Just be careful. That camera's older than you are.
음악 보소. 야, 음악 너무 좋다. 그리고 이번에는 또 사진 찍는 형식의 스테이지인가 봐요.
You're right, Dad. It's starting to clear up.
내 딸을 찾아서 사진 찍어야 돼.
Still freezing, though.
월리를 찾아라도 아니고 지금 어딨니? 잠깐만, 여기 먼저 찍어야 되나? 자, 어딨니 우리 딸? 어려운 스테이지인데? 딸이 찍고 있, 아니야, 딸이 찍고 있는 게 아닌 것 같아. 내가 아까 딸을 찍었잖아요. 아, 이건 지금 딸이 찍고 있는 거구나. 아, 요거는 지금 딸이 찍, 아까, 아, 그 대사가 그 대사였구나. 그래서 이거 조심해서 만지라고 하는 게, 아, 이건가?
Aw.
어. 네. 아, 제 절로 날라갔다. 어. 어. 아, 여기 있다.
Definitely should not have drunk all that coffee.
아빠, 아, 아빠, 아빠, 노상방뇨.
Hold.
Hey!
자, 범채끔.
<laughs> That's a keeper.
I'm just saying, I'm not always gonna be here, Don. You'll need to remember this stuff, if you want to survive.
I'll be fine, Dad.
You know who else thought he was gonna be fine?
Some guy who died.
Don, I'm being serious.
I know, Dad. You're always serious. Doesn't being out here make you want to chill out?
Well, to tell you the truth, I haven't been out here in twenty years.
초점 맞는 거 다 찍어버려. 어, 여기 아빠, 아빠의 모습. 아빠와 같이 이렇게 피크닉 나가는 걸 좋아했구나.
Don, don't you think you could find something more interesting to photograph?
자, 더 흥미로운 거. 이런 거 찾,
Last time I was with my brother Calvin. <clears throat> Man, that was a great trip.
더 흥미로운 게 뭐야?
Your grandpa Sven taught us how to fish, how to build a fire.
아, 이런 거? 낚싯대?
We found an old logging trail. There were deer everywhere.
어, 새다.
Dad!
어, 사슴!
Good eyes, Don.
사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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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슴. 어, 사슴 찾았다.
Before you take the shot, let me get a picture of you.
아, 그리고 또 계절이 지났죠? 어.
Dad, I...
아, 얘 딸이다.
I...
Let me get behind you.
Do I have to do this?
Don, you don't have to do anything. But if you want to survive, you'll need to be strong.
아, 쟤를 잡으려고 하는구나. 어우!
Great shot, Don!
아니, 셀카를 찍으려고 지금 이렇게 들었어.
I'm proud of you, Don. Always remember that, okay?
아, 딸은 울고 있는데 지금. 어, 아, 움직여진다. 와, 뭐야, 이거 움직여줘. 갑자기 뜬금없어. 와. 어, 잠깐만. 어, 미안해. 어, 어.
Sorry, Don. Just gotta reset the timer.
아, 타이머를 잘못했어. 잘못, 타이머를 잘못했어. 아, 하고서 빨리 타이머 하러 가야 돼. 빨리 빨리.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야, 야, 자, 하나, 둘, 하나, 둘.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우리 딸 좀만. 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Dad, it's twitching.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It's
I think it's so.
괜찮아. 걱정하지 마.
totally normal, Don. Just focus on the camera. Try not to think about it.
어우, 어!
Dad!
와! 야, 이렇게 또. 야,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 때, 와.
Of all these stories, that's the one I wish most that my mom had told me.
아, 이럴 수 있다, 진짜. 와, 이 게임은 진짜 상상을 못 하겠네요. 그러니까 어떻게 죽었을지 이, 이런 거는, 이런 시나리오는 상상을 못 했는데.